4번의 정답은 25가 정답입니다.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다음에 극한값이 2의 50제곱이 되는 a의 값을 구하래. 자, 2의 극한에 대한 정의를 이용하라 이 말이지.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0으로 가는 거 역수제곱, 얘가 2죠. 자, 얘를 활용하기 위해서 일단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, 1의 무한대 제곱이잖아. 1의 무한대 제곱인 형태의 극한이 나올 때 2의 정의를 이용을 하는 거야. 자, 그런데 0으로 가는 극한 만들려면 분모에만 x가 있어서 무한대분의 상수 형태. 얘로 바꾸기 위해서 주어진 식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차수를 낮춰서 마이너스 a 플러스 a 해주면 요렇게가 1이 되지. 1 더하기 x 마이너스 a분의 2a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? 그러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1 더하기 0으로 가는 거 역수제곱 2a분의 x 마이너스 a가 있으면 얘가 2로 간다. 근데 원래 식은 얘가 아니었으니까 원래 식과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x 마이너스 a에 2a에 원래 있던 x까지 싹 만들어주면 얘가 2로 가고요. 얘가 어디로 간다? 2a로 간다라는 거지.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1차분의 1차니까. 됐어? 그래서 뭐다? 2의 2a 제곱인데 얘가 2의 50제곱이 되는 a의 값 25다라는 거죠.
저 무한대로 보냈을 때 2a 되는 거죠? 저 지수 쪽이.
지수 쪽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1차분의 1차 최고차의 계수의 2a, 얘가 2a고 여기 안쪽에 있는 게 2.